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구의 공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앞 시간까지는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지구가 과연 자전만 하는가? 그럴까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 서쪽에서 동쪽으로 돕니다. 그지? 그러면 지구는 자전만 할까요? 아니면 또 다른 지구의 운동이 있을까요? 우리 이 단원 첫 번째 시간에 선생님 얘기했죠. 운동이 뭐가 운동이라고 했습니까? 어떤 물체가 움직이는 게 운동이라고 했어요. 그지? 그러면 지구라고 하는 이 물체가 하루에 한 바퀴씩 제자리에서 도는 이 자전, 이 움직임, 운동이 있고 또 다른 운동이 있을까? 또 다른 모양으로 움직이는 것이 있을까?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공전이 뭔가 또 다른 움직임이 있는데 공전이 뭔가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선생님이 이거 디지털 교과서인데 디지털 교과서를 공부를 한다면 VR 볼 수 있습니다. 옆에 VR 보이죠? 요거는 선생님 노트북이기 때문에 노트북에서는 요 VR 기능이 안 됩니다. 지금 모바일 전용 기능이라고 되어 있죠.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나 그런 걸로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실험이 나오는데 지구 공전하는 여기 실험을 해보는 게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실험은 해볼 수가 없고 나중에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공전 우리 교과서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자, 이 세 줄이 다예요. 세 줄. 지구는 자전하면서 동시에 태양을 중심으로 일정한 길을 따라 회전합니다. 이처럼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바퀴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지구의 공전이라고 한대요. 자, 밑으로 다시 내려가 봅시다. 이거 보세요. 자, 지구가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돌면서 태양 주위를 돌아요. 이게 공전이에요. 그러니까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게 공전입니다. 이렇게 태양 주위를 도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린다? 365일이 걸립니다. 1년이 걸리는 거죠. 자, 이렇게 지구는 자전을 하면서 태양 주위를 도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 조금 더 살펴보면은 잠깐 스탑 해서 살펴봅시다. 우리 항상 방향이 조금 헷갈려요. 우리 이렇게 지금 우리가 지금 우주 밖에 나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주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지구의 모습, 태양의 모습을 이렇게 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자, 이 지구가, 그지? 지구가 자, 자전을 합니다. 이 빨간 게 자전축이죠. 얘 이름이 자전축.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바퀴 제자리에서 돕니다. 그지? 어떻게 돈다? 자, 우리 여기 위쪽이 북쪽이에요. 여기가 북쪽. 아래쪽이 남쪽이야. 그치? 남쪽. 자전축을 중심으로 요렇게 돕니다. 요렇게. 자, 여기 너희들이 봤을 때 왼쪽이 서쪽이고 오른쪽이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돈다? 서에서 동으로 돈다. 이게 자전의 방향. 또는 우리가 저기 우주 북쪽 위에 올라가서 지구를 탁 내려다 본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촥 지구를 북쪽 위에 올라가서 지구를 내려다봐. 그러면 이 방향이 시계 도는 방향을 가지고 얘기한다면 시계 방향입니까? 반시계 방향입니까? 시계 방향 반대지. 반대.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이 되죠. 이제 이렇게 시계 바늘이 움직이는 방향과 반대예요. 그래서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이에요. 자전하는 방향은 지구의 북쪽에서 내려다 보았을 때 반시계 방향입니다. 그러면 공전은 매일마다 이렇게 자전을 하면서 공전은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돌아요. 자, 시계 방향이니 반시계 방향이니? 반시계 방향입니다. 반시계 방향인데 어떻게 쳐다봤을 때 역시 저기 북쪽, 저 우주 위에 북쪽에 쫙 올라가서 이렇게 쫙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또는 여기가 서쪽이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서쪽이냐 동쪽이냐는 우리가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면 지구가 아니고 하늘에, 저기 우주에 북쪽에서 내려다 보았을 때, 그죠? 여기가 북이잖아, 북. 북쪽에서 내려다 보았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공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되고요. 그렇게 되고 다시 교과서로 가볼까요? 지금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어요. 참 부지런한 친구예요.
자, 그리고 너희들이 만약에 디지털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밑에 이렇게 싹 해보면 검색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 검색해보면 본문 있고, 여기 본문은 교과서 본문, 그 다음 에듀넷 있고요. 너희들 아마 에듀넷에 다 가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너희들이 디지털 교과서 가지고 수업을 했잖아요. 그지? 디지털 교과서 수업하면서 에듀넷 아이디 비번에서 아마 다 가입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에듀넷에 가입하려면 아마 부모님 인증이 필요할 겁니다. 혹시나 내가 에듀넷 아이디 비번 모르겠다 하면 새로 가입을 해놓고 거기서 공부할 것들이 많으니까 조금 공부하면서 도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e학습터 있고, 그 다음에 지식백과는 네이버 지식백과예요. 만약에 내가 공부하다가 좀 공전이 뭐지? 지구의 공전이 뭐지? 궁금하다. 한번 쳐볼까요? e학습터 이렇게 쳐볼까요? e학습터 공전 이렇게 쳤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지? 제일 위에 보면 여기 영상이 하나 나오고 지구의 공전은 무엇일까요? 해서 e학습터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게 바로 클릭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지금 조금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빨리빨리 안 뜨네 이거. 여기 보면 영상이 하나 나옵니다. 그지? 지구의 공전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e학습터에 있는 영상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되겠어요. 그죠? 지금 아마 너희들 소리는 안 들릴 거야 이게. 자, 지금 디지털 교과서 활용하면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지식백과에서 공전 이렇게 찾아볼까요? 지구의 공전 이렇게 찾아보면은 네이버 지식백과 이렇게 나와요. 그죠? 찾아서 또 읽어보는 거예요. 공부하면서 지금 디지털 교과서가 사회과학은 디지털 교과서가 있거든. 그러니까 너희들이 활용을 하면 또 그냥 종이 교과서 보는 것도 참 좋고요. 함께 보면은 종이 교과서에서 얻을 수 없는 또 새로운 지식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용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공전 조금 어려운 건데 이 내용이 너희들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고등학교 정도 가야 이거는 배우는 내용들인데 그래도 한번 찾아보세요. 알겠지? 뭐 꼭 초등학생이라고 해서 초등학생 것만 알아야 될 이유는 없잖아, 그치? 호기심을 가지고 다 찾아보고 조사해보고 읽어보고 그렇게 하면 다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우리 이 봐봐. 지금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뺑글뺑글 돌고 있잖아요. 여기 교과서 그림 보면은. 그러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이 아이들을 뭐라고 하느냐. 지구와 같은 이 아이들을 행성이라고 해. 행성, 행성.
자, 그러면 태양 주위에 지구처럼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행성이 지구밖에 없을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그럼 태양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네이버 지식백과의 태양계. 태양계 이렇게 찾아보면은 막 이렇게 나와, 그지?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한번 궁금한 거 한번 클릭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태양계 이렇게 나오네, 그지? 태양계 구성원, 태양계 가족. 우리 이게 그림이 보이나요? 제일 가운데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이 있고 이 주위에 빙글빙글 도는 행성들이 총 몇 개가 있느냐? 수성, 차례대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수금, 지화, 목, 토, 천, 해 8개의 행성이 돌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약간 이상하게 타원형으로 찍 되어 있는 거, 얘는 혜성이에요. 혜성. 아마 얘가 헬리 혜성일 것 같아. 76년마다 지구를 한 번씩 찾아오는 헬리 혜성입니다. 그래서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 뭐 이런 막 좀 어려운 설명들이 있죠. 우리 지구 보세요. 지구의 표면에 보면 이런 쌀알 무늬도 있고 흑점도 있대. 지구는 완전히 불덩어리인데 이렇게 새까만 불이 붙지 않는 곳인가 이것은? 이런 흑점도 보이고, 우리 맨눈으로 보면 절대 안 보입니다. 이거 맨눈으로 태양을 뭐 쳐다볼 수가 없어요. 그죠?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그래서 이거 좀 어두운 셀로판지로 이렇게 보면 볼 수 있으려나? 아마 좀 운이 좋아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저기 낮에 태양이 떠 있는데 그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끼어든 겁니다. 요 까만 게 달이에요. 그래서 태양이 가려진 모습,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일식이라고 하죠. 일식. 자, 그 다음에 또 태양 보세요. 우리 태양 표면이 이렇대요. 이거 뭐 망원경으로 찍은 것 같은데 불이 활활 타서 항상 불이 이렇게 붙고 있어요. 우와, 이거 봐봐. 멋지죠? 예. 무서워. 자, 그래서 우리 태양계 행성을 한번 보면은 봅시다. 태양에서 제일 가까운 아이가 수성, 그 다음에 금성. 조금 더 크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지구, 그 다음에 화성, 그 다음에 목성은 지구보다는 훨씬 큽니다. 훨씬 커요. 그 다음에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지금 우리 태양계 가족이 몇 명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가족입니다. 우리 태양계 가족들. 자, 이 아이들이 지구와 함께 태양 주위를 돌아요. 수성도 태양 주위를 돌고, 태양 주위를 이렇게 돌고, 금성도 이렇게 돌고, 지구도 이렇게 돌고, 화성도 이렇게 돌고, 목성도 이렇게 돌고, 다 빙글빙글 다 돌아. 제자리 서 있는 놈은 아무도 없어. 다 돌아. 자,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뭐라고 한다고? 행성이라고 한댔지. 수금지화 목토천 해명, 이게 전부 행성이에요. 행성. 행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구 같은 경우는 지구에 뭐가 있습니까? 달이 있어요. 달, 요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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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달, 달이 있죠. 또 달이 지구 주위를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요. 달이 지구 주위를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아. 그지? 그러면 지구에는 달이 같이 붙어 있네. 물론 철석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달이 같이 딸려 있잖아. 그지? 이런 것처럼 목성에도 달처럼 이런 것, 달과 같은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또 목성 주위를 빙글빙글 돌아요. 또 있어요. 또 빙글빙글 돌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지구에 있는 달처럼 행성 주위를, 아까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을 행성이라고 한댔지? 행성 주위를 돌고 있는 이런 아이들, 달과 같은 아이들이 뭐라고 하느냐? 이런 아이들은 위성이라고 합니다. 위성, 위성. 목성에도 얘네들 위성이에요. 위성. 목성에는 위성이 아마 4개인가 있을 거야. 달에는, 지구에는 위성이 하나만 있습니다. 달입니다. 달. 하나만 있는데 목성에는 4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태양계의 모든 행성들은 태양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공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실험 관찰을 보면 뭘 정리해야 되나? 이거, 요거는 지금 정리하지 마세요. 정리하지 말고 생각해 볼까요?는 뭐지? 이것도 정리하지 마세요. 실험 관찰 정리하지 말고 너희들 요거 하고 조금 남는 시간 있지? 그 시간에는 아까 네이버 지식백과 있죠? 그런 거 조금 찾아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밑에 영상 하나 더 올려놓을 테니까 우리 실험을 못하는 대신 그 영상으로 대신 하고요.
나중에 등교 개학을 하면 실제로 지구본을 가지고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알겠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계절에 따라 밤하늘의 별자리가 달라집니다. 왜 그럴까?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했습니다.